안녕하세요. 축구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엘에이에프씨와 세인트루이스 시티와의 경기를 리뷰해보겠습니다. 자, 이 경기에서 일단 엘에이에프씨의 핵심이 된 흥부 듀오 손흥민, 부앙가가 선발 출전했고요. 자, 일단 전반 십오 분에 부앙가 선수가 적극적으로 전방 압박을 하면서 볼을 끊어냈고 멋진 중거리 슈팅으로 선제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리고 잠시 후에 부앙가 선수를 이번에도 강력한 중거리 슈팅으로 상대 골문을 위협했지만 상대 골키퍼가 환상적인 선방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전반 추가 시간에 손흥민 선수가 왼쪽에서 볼을 받고 본인이 자신 있는 위치에서 오른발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지으면서 본인의 리그 칠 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자, 그렇게 전반전은 이 대 영으로 종료되었습니다. 후반전 시작하고 삼 분 뒤 손흥민 선수는 부앙가의 패스를 받고 손흥민 존에서 마무리를 지었지만 아쉽게 빗나갔습니다. 자, 그리고 오십 분에 손흥민, 틸만, 부앙가로 이어지는 삼각 패스로 부앙가 선수가 득점에 성공했지만 옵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자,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손흥민 선수가 상대 선수의 타이밍을 완전히 빼서 오른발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지었고요. 그 뒤에 세인트루이스 시티의 득점이 나왔지만 그건 또 옵사이드로 선언이 되면서 이 경기는 그대로 엘에이에프씨의 삼 대 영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자, 손흥민 선수의 멀티골이자 경기 네 경기 연속골이었고요. 손흥민 선수 정말 축하드렸고요. 일단 오늘, 오늘 리뷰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